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은철학원장 역술가 보은도사입니다. 새 아파트를 마련을 고려 중인 사람들은 아파트 선택에 앞서 입지, 단지의 규모, 브랜드, 품질 등 여러 가지를 고려하지만 풍수 역시 무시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대부분 아파트를 사서 얼마 동안 얼마만큼 가격이 올랐느냐에 관심이 있지, 흉한 토로 이사를 잘못하여 사업이 망하고 자식이 잘못되고 가정의 불화가 심해서 폐가 망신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하여 오늘은 발복이 잘 되고 돈을 빨아들이는 아파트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재물이 모이고 자식이 잘 되고 가정이 화목해지는 아파트 풍수가 궁금하신 분들은, 또 아파트로 이사갈 계획이 있는 분들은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풍수 지리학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아파트나 주택 위치는 배산 임수에 해당이 되는 곳으로 산을 등지고 물을 바라보는 위치에 있을 때 예로부터 명당으로 주목을 받아왔는데요. 이는 자연과 가까이 있어 정서적 안정은 물론 건강에도 이로워 만사 형통할 수 있는 기반이 갖춰진 지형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풍수가 아파트의 가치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만큼 입지 조건이 좋은 지역의 아파트에 눈길이 쏠릴 수밖에 없는데요. 우리 조상들은 산세와 수세가 일정한 조건을 갖추어서 겨울에는 따뜻한 기운이 모이고 여름에는 시원한 기운이 모이는 곳에 집을 짓고 사는 것을 낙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아파트가 명당의 조건을 갖추었다 할지라도 단지 안에서는 각 동마다 방향이 조금씩 다르므로 땅의 기운도 역시 조금씩 다르게 됩니다. 따라서 아파트 동을 선택할 때에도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지형이고, 그 지형이 나랑 잘 맞는지 아니면은 나에게 살을 만들어 주는 곳은 아닌지 잘 따져봐야 할 일입니다. 최근 공사 현장을 보면 산을 깎아서 혹은 계곡이나 논을 메워서 집을 짓는 곳들이 있습니다. 또한 지세와 상관없이 일률적으로 아파트를 짓는 곳들도 있고요. 그러나 풍수 이론에 의하면 이런 경우는 자연의 혜택을 받지 못하고 오히려 해를 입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을 드려서 아파트를 선택할 때는 풍수에 맞는 입지 조건을 고려한 아파트의 부지, 단지와 동의 배치, 높이와 크기, 내부 설계 등을 고려하여 선정해야 한다, 이 말씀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돈을 빨아들이는 아파트를 선택을 할 때 꼭 챙겨야 할 내용 열 가지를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뒤에 산이 있는 곳입니다. 아파트 단지가 산을 의지하고 있거나 뒤편으로 건물이 받쳐주고 있는 곳, 혹은 작은 동산이 원을 그리듯이 사방을 감싸주는 공간에 아파트가 길한 단지이며, 이때 부지는 평평하고 원만해야 좋습니다. 산을 가까이 있는 아파트는 구성원들이 좋은 공기, 즉, 즉 피톤치드를 느낄 수 있고 자연 그대로의 산은 좋은 지기를 분출해주는 역할을 함으로 좋습니다. 두 번째는 아파트의 자향과 물길을 살펴야 합니다. 풍수학적으로는 입지 선정을 할 때에 건물의 자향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예를 들면 북자 남향의 입지, 즉 앞 베란다가 남쪽을 향하고 있고 출입구가 북쪽이면 천기, 태양에너지라고 하죠. 이 천기를 가장 많이 받는 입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예전부터 남향터는 삼 대가 적선을 베풀어야 얻을 수 있다는 말이 있듯이 건물의 방향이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물이 흐르는 곳을 잘 선정해야 합니다. 물이 흘러 들어오는 방향도 매우 중요한데요. 물이 바라보이는 아파트라면 물 가까운 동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은 풍수에서 부귀와 재물을 의미하기 때문에 만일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고 싶다면 아파트 앞쪽에 흐르는 물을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입지 가까이의 물은 주택이나 아파트 단지를 끼고 감싸 안은 듯 흘러가야 하며 물이 집 뒤에서 등지고 흐르게 되면 그곳은 길한 곳이 못되니 그곳으로 이사를 하면은 발전이 되지 않고 발복이 되지 않습니다. 음택지뿐만 아니라 양택지도 배산 임수가 되면은 아주 길한 곳인데요. 앞쪽으로 물이 흐르고 있으면 물길의 발원지가 어디인지를 살펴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산에서 발원한 계류수는 산의 정기를 머금고 흐르기 때문입니다. 특히 도심 공간에서 단지 내 가까이 물이 흐르고 있다는 것은 친환경 생태 공간에 좋은 조건을 갖춘 아파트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뒤로는 능선이 있는 후고 전저형을 선정하면 좋습니다. 뒤에는 아담한 산이 능선을 이루고 후고 전저형, 뒤쪽은 약간 높고 앞쪽은 약간 낮은 형태에 위치하는 아파트를 말하는 겁니다. 뒤 산줄기가 이어져 내려와 멈춘 곳에 있는 그 아파트의 동이 아주 좋습니다. 또 입지의 조건으로 풍수학적으로는 안산이라고 합니다만 앞산을 향한 곳이 매우 중요합니다. 전면에 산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은 맑은 길을 항상 조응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것입니다. 사시사철 계절에 따라서 다양한 변화를 느낄 수 있는 곳으로서 이러한 곳은 도심에서 찾아보기 힘든 명당 조건을 갖춘 곳이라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만일 안산이 없는 경우에는 앞면에 낮은 건물도 안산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좌청룡 우백호를 갖추고 있는 곳을 선정하면 좋은데요. 아파트 동 좌우에 있는 산줄기가 마치 팔로 감싸 안듯이 안쪽으로 굽어 있으면 매우 좋은 곳입니다. 특히 산의 왼쪽과 산의 오른쪽 사이에 서로 조화를 이루고 있는 중간에 있는 동은 좌우 균형이 맞고 음양의 조화가 맞아서 매우 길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매립한 곳의 아파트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단위 아파트 단지를 조성하다 보면 산을 깎고 남은 흙으로 논을 메워서 그 위에 아파트를 짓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곡이나 논을 메운 곳에 아무리 배수시설을 잘해도 결국은 물길이어서 이러한 곳은 좋은 길지가 되지 못합니다. 이러한 곳에 지어진 아파트는 발복이 더디거나 집안에 우환이 들끓고 좋지 않는 일이 자주 발생하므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로는 골짜기에 지어진 아파트는 피해야 합니다. 아파트 뒤로 산골짜기나 계곡이 있으면 안 되는데요. 골짜기는 장마 때에 물이 넘쳐서 흐를 뿐만 아니라 골바람이 부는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풍수에서는 골살 또는 조금 더 넓은 개념으로 그냥 풍살이라고도 이렇게 말합니다만, 이 골풍이 형성이 되는 곳은 수맥의 영향보다도 지형적 특성에 의한 살기의 영향이 더 크게 작용을 합니다. 말 그대로 골짜기에 살기가 강하게 내려오는 곳으로 꼭 피해야 할 곳 중에 하나입니다. 여덟 번째로는 높은 산을 깎아 만든 택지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산을 절개하여 산 밑 갈린 땅에 건립한 아파트는 명당의 길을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풍수지리학에서 자연은 살아있는 유기체로 인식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산의 형태만 있는 것이고 지기에 영향을 줄 수 없는 것이 되는 겁니다. 특히 산을 절개한 면과 바로 마주보고 서 있는 아파트는 매우 좋지 않습니다. 대개 산을 절개한 부분에 토사가 무너지는 것을 막기 위해 옹벽을 쌓는 경우가 많은데요. 높은 아파트 벽과 옹벽 사이에 골이 형성이 되어서 강한 골풍의 바람이 유통되기 때문에 이러한 아파트는 풍수학적으로 길하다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아홉 번째는 주변의 산보다 높이 지어진 아파트나 주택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주변 산보다 높은 곳에 위치하는 아파트는 바람을 막아주는 산이 없어서 길을 보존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로는 북해전, 습지, 쓰레기 매립지, 공동묘지였던 땅이나 수맥이 지나가는 자리, 전쟁터, 사찰이나 교회가 있었던 자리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험한 바위나 자갈이 많은 땅은 지기의 순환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파트 용지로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풍수지리에 따른 아파트 조건과 자신의 상황을 충족해 줄 수 있는 아파트라면 그곳이 바로 여러분들에게는 최고의 명당이 되겠지만, 그러한 곳을 선정하지 못한다라면 그곳에 들어가는 순간 흉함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전문 지식이 없는 일반인이 길한 곳인지 흉한 곳인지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사는 곳에 가까이 있는 믿을 만한 정통 철학원에 가셔서 풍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지요. 수억씩 수십억씩 들여서 내가 살고자 하는 집을 구입을 하는데 풍수 상담료 좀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돈을 빨아들이는 명당 아파트를 선정하는 아파트 풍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어땠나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을 안 하셨거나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내용이나 다른 의견들이 계시는 분은 아래 댓글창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이 허락되는 대로 성의껏 답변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